들어가겠습니다. 3.
안녕하세요. 경영지원사업부 페이롤 3팀 이찬성 팀장입니다. 뜨거웠던 여름이 지나고 날씨가 제법 선선해졌는데요. 클라이언트의 급여를 관리하고 있는 제게는 연말정산이 벌써 코앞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벌써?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연말정산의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하나하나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실무자가 주의해야 할 2020년 귀속 연말정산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로 총급여 확정입니다. 연말정산이 시작되기 전 각 근로자에 대한 총급여 확정은 반드시 진행되어야 하는 작업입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지급된 과세 금액들과 원천징수한 소득세, 그리고 12월 이후에 지급될 2020년 귀속 과세 금액들도 모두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간혹 상품권, 의료비, 복리후생비 등 추가과세 항목이 누락되어 재정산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정산은 위험 부담이 큰 만큼 연말정산 시작 전 1년 동안의 총 과세 금액과 원천징수 세액을 미리 검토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기본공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많이 헷갈리시는 가족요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가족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없습니다. 가족의 범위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 피는 물보다 진하다. 둘, 부부는 일심동체. 이 두 가지인데요. 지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은 나와 같은 피가 흐르고 있는 직계 존속, 직계 비속, 형제는 가족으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부부는 일심동체다라는 말은 아내의 직계 존속, 직계 비속, 형제 또한 내 가족과 마찬가지로 가족으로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외에는 연말정산에서는 가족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예외적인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요. 내 자녀가 장애인이고 그 자녀의 배우자도 장애일 경우 자녀의 배우자까지 가족의 범위에 포함됩니다. 그 다음은 소득요건입니다. 사실 연말정산 부담공제의 대부분은 이 소득요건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근로자가 자신의 가족을 연말정산 부양가족으로 신청하였는데 알고 보니 해당 부양가족이 소득이 있던 거죠. 소득요건이 미충족되어 부담공제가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만약 임직원분들이 부양가족의 소득 유무나 소득금액 100만원 이하의 여부를 확실하게 알지 못한다면 5월 종합소득세 기간에 임직원 본인이 별도 신청하는 것을 권하시는 편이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기본공제에서 다뤄지지 않은 내용 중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납부 금액에 대한 내용입니다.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연말정산 자료에는 1년 동안 임직원이 납부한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세청에서 보여주고 있는 납부 총액과 급여명세서의 보험료 공제 총액이 다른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요? 국세청 자료는 공단에서 고지한 금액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런데 급여를 관리하다 보면 공단 고지금과는 별개로 소급분이 발생하곤 하죠. 이 소급분은 기업 내부에서 발생하는 건이기 때문에 국세청 자료에는 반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올해 연말정산을 진행하실 때 방금과 같은 민원이 발생한다면 우선 근로자에게 소급보험료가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연말정산에 반영되는 보험료는 급여에서 원천 징수한 연도 기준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민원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주택공제, 의료비, 교육비 등과 같은 나머지 공제 항목에 대해서는 바로 다음 영상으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